자, 다음 전개식에서 x 세제곱의 계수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얘랑 얘랑 합쳐서 총 7개를 뽑아야 된다라는 건데, 뽑아서 x 세제곱을 만들어내려면 얘 몇 개 뽑고 얘 몇 개 뽑아야 되느냐라는 거죠. 자, 근데 x 세제곱을 만들어내야 되니까 얘를 얘보다 더 많이 뽑아야 될 거야. 그치? 총 7개를 뽑으니까 얘를 더 많이 뽑는다라면 얘 3개 뽑으면 얘, 아니지, 얘 4개 뽑으면 얘 3개, 얘 5개 뽑으면 얘 2개, 얘 6개 뽑으면 얘 1개 뽑는다라는 건데, x세제곱이 만들어져야 되니까 다음의 조합이다 라는 거죠. 7개 중에서 5개는 x를 5개를 뽑고 마이너스 x분의 2는 2개를 뽑는다라는 거죠. 그러면은 얘는 7c2로 바꿀 수 있으니까 21 되고요. 그 다음에 x의 5제곱이고 요거 제곱하시면 x제곱분의 4죠. 그래서 일단 x 세제곱 나오고 계수는 84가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